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용궁랩의 용궁입니다. 오늘은 제가 워킹 백을 하나를 샀어요. 워킹 백을 사서 지금 이렇게 도착을 했는데 언박싱은 <laughs> 제가 못하고 어, 뭐 어떤 걸 하면 좋을까 하다가 인터넷에 워킹 백에 대한 정보가 많이 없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오늘은 제가 기존에 사용하던 가방이랑 새로 구매한 이제 가방이 이제 서로 어떤 차이가 있는지 비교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우선은 이게 제가 지금껏 처음부터 지금까지 거의 매 순간 같이 함께 했던 이제 워킹 백 힙색인데요. 제가 힙색을 주로 사용하는데 이게 아마 제 기억으로는 지금도 머털낚시에서 어, 구천구백 원으로 이제 저렴하게 판매하는 가방이에요. 이 워킹 백의 특징이라고 하면은 이제 전면부에 이렇게 몰리 시스템이 들어가고 그 다음에 측면도 이렇게 들어가고요. 앞에 전면부 포켓, 메인 포켓, 사이드 포켓 이렇게 크게 이런 식으로 구성이 돼 있어요. 이 가방도 가격 대비하면은 굉장히 좋은 가방인데 이제 쓰면 쓸수록 이제 장비도 늘어나고 이제 루어도 늘어나고 루어가 늘어나면 하드 베이트도 있고 소프트 베이트도 있죠. 어, 이제 단적으로 얘기하면 저는 이 가방은 좀 부족해가지고 사용하는데 좀 불편함이 있어가지고 요번에 좀 교체를 결심하게 됐습니다. 어, 기존에 제가 사용했던 버서스 삼공팔공을 이제 트렁크에다가 놔두고 유사시에는 뭐 그것까지 들고 나가긴 하는데 이제 가볍게 나갈 때는 거기서 이렇게 몇 개 사려가지고 여기다 넣고 이제 여, 가방은 이것만 들고 이제 나가는 식으로 제가 출조를 했는데요. 단점을 얘기하면은 태클 박스 넣고 빼기가 좀 불편했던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어, 요번에 가방을 구매했을 땐 최우선적으로 생각했던 게 태클 박스를 넣고 빼는데 이제 전혀 불편함이 없어야 되는 게 주-, 되게 중요하게 느껴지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 음, 왜 불편한가에 대해서 좀 제가 생각을 해봤는데 일단 요 메인 포켓이 메인 포켓이 이게 보시면은 여기만 이렇게 벌어지는 구조고 사이드로는 안 내려, 못 내려가요. 그러다 보니까 길이는 약 한 이십 센티미터가 넘어가는 메인 포켓인데, 어, 자연스럽게 이렇게 벌리다 보면은 여기가 폭이 이십 센티미터에서 좀 더 줄어들게 되죠. 그러다 보니까 태클 박스를 넣었을 때 이렇게 편하게 들어가야 되는데 이제 이렇게 넣어야 되는 상황이 오-, 오게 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안에 분명히 원봉지도 있을 텐데 구겨져서 이제 태클 박스 아래에 이제 짜져 있다 보니까 어, 제가 분명히 스팅거나 이제 이카 막 이런 걸 챙겼는데 이렇게 짜져서 이제 들어가다 보니까 이제 분명히 챙겼는데 이제 이 조그마한 가방에서도 이제 못 찾게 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좀 불편함이 있어가지고 요번 기회에 새로 구매했습니다. 그 가방은 이 가방입니다. 다미끼사의 하이로더 이십삼 리터라고 해야 되나? 이십삼 리터가 맞나?
네, 아무튼 하이로더 제품을 요번에 저렴하게 행사해가지고 구매를 했습니다. 네, 우선 이 가방은요, 아까와는 다르죠. 양 날개에 이렇게 메쉬 소재가 들어가고, 그 다음에 요 가운데도 이제 메쉬 소재가 들어가요. 그 다음에 포켓 구조는 양 사이드 포켓은 이전 가방하고 비교했을 때는 없어졌어요. 하지만 이제 좀 실용성은 좀 더 있어 보여요. 그러니까 겉면은, 겉면은 약간 그 저희 뭐라고 해야 되냐, 그 쉽게 이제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는 인터넷에서 파는 그런 크로스백이나 이런 재질로 이렇게 구성되어 있는데, 이렇게 안쪽에 보면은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약간 방수 소재 비슷하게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가지고 뭐 쉽게 올이 나간다거나 흠집이 나거나 찢어진다거나 그러진 않을 것 같아요. 특히 적어도 안에서 바깥으로는요. 그래서 이렇게 전면부 포켓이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메인 포켓이 상당히 많이 벌어져요. 아까하고는 매우 다르죠. 이게 양 사이드까지 이렇게 지퍼가 어느 정도 이렇게 내려오는 구조여가지고 이 입구가 많이 벌어져 가지고 이 부분이 굉장히 마음에 들어 가지고요, 구매를 하게 됐습니다. 이제 구매 가격은 일단 동일했어요. 얘도 구천구백 원, 아까 그 바-, 보셨던 머털 가방도 이제 구천구백 원으로 이제 똑같은 가격에 구매를 했, 했는데, 어, 일단은 기능성에서는 큰 차이를 보일 것 같아요. 일단 이 친구는 구매를 하면 엑스반도가 오게 되는데, 이제 장기간 워킹 낚시를 하실 때 허리에 무리가 많이 가요. 힙색 구조상 그 부담감을 좀 덜어주는 이제 제품 구성이어 갖고요. 이렇게 괜찮아 보이더라고요. 근데 저는 사실 엑스반도를 잘 안 써가지고, 아무튼 근데 한번 태클 박스를 한번 넣어볼 건데요. 제가 요 근래 송어를 많이 다녀가지고 일단 제가 쓰는 송어 태클 가방이, 송어 태클 박스가 이 친구랑 그 다음에 이름 모를 양면 태클 박스 이렇게 가지고 다니는데, 이밖에 게리센코나 이런 웜도 이제 종종 사용하기 때문에 여기다가 이제 넣으면 이제 원봉지도 들어가고 태클 박스도 들어가야 되는 상황이에요. 양 사이드 포켓에는 쇼크 리더 줄이 들어가고요. 일단 넣어보면은 일단 얘는 크기가 한 뼘이니까 대략 한 이십 센티미터 되겠네요. 딱 이십 센티미터가 되는데 얘는 일단 네, 아까 보셨다시피 이렇게 넣어야 되고요. 이 지금 제가 <laughs> 제일 큰 불편함을 겪고 있는 태클 박스가 얘예요, 솔직히. 그러니까 얘도 넣어야 되는데 보시면은 방치 안 들어가요. 그래갖고 이제 넣다 보면은 지금은 이제 아무것도 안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넣으면은 그냥 들어가는데 좀 불편해 보이죠. 또 안에 원봉지가 있으면 또 얘기가 달라져요. 또 꺼낼 때는 뭐 문제가 없는데 넣을 때 막 이렇게 넣어야 되고 막 그러니까 이제 불편해가지고 결국에는 가방을 매놓고 태클 박스를 뜰채에다가 놓고 다니더라고요, 제가.
아, 얘 가지고 이러한 불편함 때문에 얘를 산 건데, 예, 일단 좀 쉽게 들어갈 것 같아요. 많이는 모르겠어요. 일단은 네, 이런 식으로 지금 공간이 확보가 돼 있고요. 일단 여기다 한번 넣어볼게요. 우선은 제가 지금 현재 제일 자주 사용하는 요 태클 박스 그냥 껌으로 들어가고요. 예, 그냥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배스 낚시할 때 제가 바늘을 주로 담는 태클 박스예요. 이 친구도 그냥 이렇게 세 개 들어가고요. 그리고도 공간이 지금 이만큼이 남아요. 원봉지도 지금 안에 메쉬가 있어갖고 좀 많이 소량은 뒤에 들어갈 것 같은데, 음, 이 상태에서 원봉지 들어가면 아까하고 제가 똑같이 태클 박스 밑에 이제 구겨지면서 원봉지가 그럴 요소가 있어갖고 많아야 한 두 개 넣고 다닐 것 같아요. 그러고 크기가 좀 더 큰 태클 박스를 넣게 된다면은 지금 집에 굴러다니는 게 이 친구인데, 이거 넣으면은 음, 이 친구도 그냥 기본 태클 박스로만 넣으면 일단 뭐든 한 세 개 정도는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와, 괜찮네. 그래가지고 저는 요 가방을 그 배스든 송어든 다닐 때, 어, 바늘 태클 박스 하나랑 그 다음에 hard bait tackle box 하나 이렇게 놓고 이제 나머지 빈 공간은 이제 원봉지로 좀 채워서 이제 다니게 될 것 같아요. 근데도 큰 불편함은 없을 것 같아요. 이 친구로 본격적으로 다니기 위해서 이전에 사용했던 가방에 도구들을 하나씩 정리해서 이 가방에다가 껴보겠습니다. 자주 사용하는 순으로 제가 한번 장비를 세팅을 해볼게요. 동네 낚시 루어방에서 구매를 한 벨몬트 릴리저입니다. 얘는 제일 첫 번째 D형고리에다가 넣고, 그 다음에 이제 바늘 빼는데 중요한 forceps, forceps 포켓에다가, 아이고 딱 맞네. 그 다음은 오마이갓 피싱에서 구매한 lunker scale? 그 그냥 전자 저울이에요 이거. 그리고 저렴하게 구매한 저의 라인 커터. 라인 커터는 어, lip grip을, 아, 좀 아쉽네. lip grip을 끼울 수 있는 데가 없네. 얘는 제일 위에 디고리 벤치는 반대편 minnow 포켓에다가 넣을게요. 이런 식으로 세팅이 완료가 되었습니다. 보시다시피 이쪽에는 벤치가 들어갔고요. 그 다음에 이 전면부 포켓에 저울이랑 lip grip, 그 다음에 순서대로 forcep이랑, forcep이랑 그 다음에 releaser 이렇게 들어갔어요.
안에 메인 주머니 메쉬에다가 이렇게 넣고 그냥 뭐 있는 거 다 넣어볼게요. 이렇게 하면은 어휴, 어휴 딱 맞아, 어휴 딱 맞아. 아유 좋아 좋아. 저의 새로운 워킹백이 이렇게 세팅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사용하는데 이전보다는 큰 불, 이전에 사용했던 가방에서 큰 불편함은 어, 좀 덜할 것 같아요. 사용하면 이 친구도 분명히 장단점이 있긴 하겠지만 뭐 세상에 모든 저의 니즈를 만족할 만한 가방이 뭐 있을까요? 그래서 일단 가격도 가격인지라 해갖고 저 같은 스타일로 배스낚시 가시는 분들한테는 이거 다미끼 하이로더 백팩이, 아니 다미끼 하이로더 이 힙색이 어, 굉장히 좋은 선택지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해가지고 뭐 이것저것 달고 다니기에도 괜찮은 것 같고요. 어, 또한 저처럼 송어낚시를 다니시는 분들 있잖아요. 예를 들어 이제 박한이나 이런 거에 풀세팅으로 이제 하시는 분들한테는 오히려 이 친구는 짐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저같이 이제 가볍게 송어낚시를 다니시는 분들, 이제 태클을 라이트하게 이제 채비를 구성해가지고 다니시는 분들한테는 굉장히 편할 것 같아요. 릴리저도 이렇게 막 달 수 있고 채비 가방, 채비도 어느 정도 넣을 수가 있기 때문에, 아, 예, 저의 그 일단 라이트의 저의 그 라이트한 송어 채비의 기준은, 저는 일단 여기에 모든 송어 스푼이 다 있습니다. <laughs> 보시면은 아시겠지만 이게 제 송어 스푼 전부예요. 이제 계속 이제 늘어나고 터지고 잃어버리고 막 그러긴 해도 늘어기, 늘어, 늘어나긴 하는데 여기서 뭐 늘어, 늘어나도 이 이상 안 늘어나더라고요. 비싸서 그런 것도 있긴 한데 일단 좀 실용적인 거부터 이제 내가 많이 잡을 수 있는 것부터 이제 이렇게 주변에서 조언 얻고 구매를 하다 보니까 지금은 어느 좀 정책이고요. 이게 이제 제 hard bait tackle box인데 hard bait도 이 이상 넘어가질 않더라고요. 뭐 제가 꾸겨 넣는 것도 있긴 한데 이 정도면은 다미끼 하이로더 가방이 좋은 선택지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이번 영상은 이것으로 마무리가 될 것 같습니다. 이제 행여나 이제 낚시를 시작하시는 분들이나 이제 낚시 워킹백을 고민하신 분들한테 이제 큰 도움이 됐으면 좋겠어요. 이 리뷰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여러분들께 깊은 감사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의 영상 이걸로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그러고 가시는 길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까지 이렇게 해주시면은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다음번에는 좀 더 유익한 정보를 전달할 수 있는 컨텐츠로 다시 찾아가 뵐게요. 어, 좀 영상이 좀 부족할 수도 있는데 아, 시청, 아무튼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용궁랩의 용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